이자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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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효과, 에리두 합금, 장파보, 이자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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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벨. 자, 달빛 떡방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아이템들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10% 노페 스타트 괜찮고요. 제복 만능 염색약 10% 노페, 찬란한 상급 전희석 노페 290 노페, 무기연마, 무기연마 연타석, 폭젤, 속성무시, 서드시엔. 아하, 이게 뭔가요? 5개 남았는데 5개에서 이거 안 나오면 큰일 나요. 큰일 납니다, 진짜. 진짜 큰일 나요. 가겠습니다. 5개. 펫 덱스, 서드시엔, 동결? 동결이 나온다고? 방어구 연마. 아하, 이거 하나에 또 영혼 걸어야 되네. 큰일 났다. 아, 이거 하나에 존망이 달려있는데. 3, 2, 1. 자, 현금으로 이제 48만원 조금 넘는 50만원 돈에 이제 캐시입니다. 뽑기 캐시고. 굉장히 부담되네요. 50만원 돈이고. 자, 만약에 키트가 망하게 되면 여기 보이는 효과까지 잉크를 해달라고 하시네요. 자, 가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이자벨은 스킵하라고 하셨으니까 이자벨 빼고 갈게요. 돈 되는 것만 읽을게요. 돈 되는 것만. 이자벨 진짜 많이 나오네. 변화석, 변화석, 양띠노, 오퍼 노페 좋구요. 오퍼 노페. 제복 만능 염색약 30일짜리. 와, 60개 날라갔네.
그러니까 이거 이자벨 빼버리면 읽을 게 없다니까. 자, 다음 60개 갈게요. 0.01 이자벨 부여서 이자벨 파티 슈젤 클럽 효과. 돈 되는 게 그렇게 확률이 높지가 않아요. 각성 추출 비전서. 오, 괜찮은데? 클럽 효과. 근데 제르나 서버 시세를 제가 잘 몰라가지고. 1회 강화 이용권 이자벨 파괴석 우정의 묘약 CN 크리스탈 행운 클럽 효과 0.01. 더럽게 안 나온다 진짜. 클럽 효과 이자벨, 이자벨 클럽 효과 장파보 이자벨 인챈트 장파보 이자벨 클럽 효과 이자벨 클럽 효과 이자벨 0.1 노페 이자벨 샴종물약 클럽 효과 에리도 합금 클럽 효과 이자벨 샴종물약 샴종물약 이자벨 서드시엔 샴종물약. 아, 부여서 더럽게 안 나오네. 파괴석, 파괴석. 키트가 파괴당하는 것 같은데. 장파보 이자벨 클럽 효과 클럽 효과 이자벨 이자벨. 와, 반이 사라졌어. 0.01 노페 스조 클럽 효과 클럽 효과 인챈트 강한 오포노페. 오포노페 또 나왔어. 펩 인트 클럽 효과 장파보 이자벨 클럽 효과 이자벨 김치 이자벨 CN 크리스탈 이자벨 CN 크리스탈. 더럽게 안 나오네. 장파보 샴종물약 이자벨 김치 인챈트 강화주문서 우정의 모양 에리도 합금 이자벨 0.1 노페 이자벨 클럽 효과 이자벨 파티 이자벨 파티 시작됐구요. 변화석 변화석 스조. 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 60개 한 번에 까봐도 될까요? 럭키세븐 이자벨 경험 이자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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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효과 김치 백이칭호 스조 클럽 효과 1회 강화 이용권 이자벨 슈젤. 왜 이렇게 안 나와? 방어구 연마 클럽 효과 파괴석 클럽 효과랑 이자벨이 계속 나오네요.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이자벨, 양띠노, 장파보 효과가 안 나오네. 어떻게 된 일이지? 고장났나? 마지막 60개 가겠습니다. 샴종물약, 샴종물약, 김치, 변화석, 클럽 효과, 클럽 효과, 노트, 인챈트 강화 주문서, 노트.
지금 현금 한 50만원 정도. 50만원. 48만 몇천원. 48만 6천원. 0.01 노페, 노트, 뿔피리, 합금, 클럽 효과, 데미지, CN 크리스탈, 이자벨, 이자벨, 1회 강화 이용권, 노트, 0.01 노페, 클럽 효과, 이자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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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자벨, 리자벨, 그만 좀 나와라, 리자벨아. 아, 리자벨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김치 부여서, 클럽 효과, 클럽 효과, 리자벨, 리자벨. 와, 이거 맞아? 360개? 18개 가겠습니다. 달빛 떡방아. 자, 마지막 달빛 떡방아 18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가자! 인트, 펫 인트, 찬란한 상급 전이석, 오퍼 노페, 펫 핵, 서드신 <laughs> 추출은 뭐야? 아이씨, 추출이 왜 나와? 폭젤, 펫 어질, 펫 스텝, 노페, 펫 디펜, 8배, 슈젤. 자, 이제 낱개로 6개 남았는데 여기서 비싼 거 하나만 먹읍시다. 융합된 기운 한번 뜰 때 됐잖아. 방송에서 한번 송출하자고요. 자, 가겠습니다. 노페, 젤리피 서커스, 펫 MR, 체력연마, 오퍼 노페, 라스트 가겠습니다. 라스트! 찬란한 상급 전이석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효과 일단은 아주 재물이 많네요. 자, 그리고 지금 이거 34배 슈젤 질러달라고 하셨으니까 34배 슈젤 빼놓고요. 자, 일단은 슈젤 하나 지를게요. 슈젤 하나. 장파보는 어차피 많을 거야. 장파보 많으니까 장파보 쓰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 자, 첫 번째 희생양 가자. 자, 첫 번째 희생양 터졌고, 두 번째 희생양. 두 번째 희생양은 폭젤. 폭젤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붙었고. 폭젤 하나 붙었고요. 양띠노로 한번 갈게요. 양띠노는 장파보 안 쓰겠습니다. 아이고, 또 성공해버렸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아이고, 또 성공해버렸어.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아이고, 파괴돼버렸네. 폭젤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폭제 성공했고. 어디서 잉크 운수입니까? 간다. 1합 가자! Success! Success! 오케이, 1합 폭제. 수제.
And becoming the best at it and mastering myself.
잉크가 세상에서 가장 쉬웠습니다.
If you decide to drop your buckets where you are and develop your gifts, I grant you, you'll never, ever be without.
잉크가 세상에서 가장 쉬웠어. 가자. 아, 잉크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아, 저는 잉크를 태생부터 잘했어요. 왜 그러세요?
이 뭔 개소리야!
아, 왜 붙어? 붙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실패. 가자. Success! 자, 가겠습니다. 이거 붙어요. 오케이, 붙고요. 이거 연타석으로 가면 또 붙습니다. 잘 보세요. 이거 연타석으로 가면 무조건 붙어요. 딱 1합 슈젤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1합 복제 1합 슈젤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 자, 1합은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1합 슈젤 1합 복제를 하나 붙어 드렸고요. 태엽 한번 녹이고 갈게요. 태엽 한번 녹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패 한 번 더 가볼게요. 일단은 실패가 2연타로 떠야 되거든요. 실패 2연타 터지고, 아, 이거 아닌데. 아, 뭐야! 뭐야, 이거 1합 태엽 되겠어. 아니, 1합 태엽 뭔데? 1합 태엽 이거 해피율 넣자. 돈 좀 쓸게요. 됐다, 됐다. 자, 잉크 가겠습니다.
실패. 아, 이게 왜 붙냐고! 아, 씨, 미치겠네. 아, 씨. 이게 왜 붙는데. 양띠노 버릴게요. 미안해요. 양띠노. 아, 양띠노 버리기 너무 아까운데. 태엽 하나 녹이죠. 태엽 하나 녹일게요. 아, 이거 확률 너무 주작이야. 아, 무슨 다 붙어. 잉크가. 짝짝 붙네? 아니, 이거 뭐냐고. 아, 이거 뭐냐고. 아, 이거 아니지. 그래, 그래. 아, 이건 아니지. 아, 태엽 좀 더 사오겠습니다. 이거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아, 태엽 거참 겁나 잘 붙네. 태엽 하나 나가리. 그리고 나서 슈젤. 아, 근데 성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큰일 났네. 실패할 텐데. 파괴방지. 붙는다, 이제. 아, 왜 안 붙는데? 아, 미치겠네. 이거 붙을 것 같아, 근데. 느낌이 이거 붙을 것 같은데? 양띠노? 안 붙네? 다 터지는데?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잠깐만. 오호호호! 아, 왜 다 실패하냐? 근데 이거 터지면 말짱 도루묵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터지면 말짱 도루묵인데? 자, 가겠습니다. 메인 디시. 태엽에서 너무 빨렸어. 메인 디시입니다. 제발. 와, 파괴 방지했어! 파괴 방지했어! 파괴 방지했어! 간다! 이거 붙는다! 이거 100% 붙는다! 아. 제가 죄인입니다. 벌 달게 받을게요. 벌 받겠습니다. 벌 받을게요.
벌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